안녕하세요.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 오늘은 다면체 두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학습할 내용은 다면체와 각뿔대입니다. 자, 먼저 예제 1번입니다. 다면체와 그 옆면의 모양을 짝지은 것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쉬운 문제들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모양, 도형의 모양을 생각하시면 금방 우리가 답을 잡아낼 수 있습니다. 1번 삼각뿔대, 삼각뿔에서 잘라서 중간에 잘라서 밑둥을 말하는 겁니다. 뿔대니까 그럼 옆면은 사다리꼴이 되는 거 맞습니다. 그렇죠? 2번에 사각뿔, 사각뿔이니까 옆면 삼각형 맞고, 3번에 사각뿔대 마찬가지입니다. 사각뿔을 잘라서 밑둥을 말하는 거고, 그럼 옆면은 당연히 사다리꼴이 나옵니다. 그 다음 오각뿔이면은 삼각형이 돼야 되는데 사각형이라고 하니까 틀렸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 5번에 오각기둥이면 밑면 두 개가 서로 평행하며 합동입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옆면은 직사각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 예제 2번입니다. 예제 2번에 보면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켜주는 입체 도형을 구하라고 했는데, 일단 가를 보니까 팔면체다. 면이 8개 있다는 겁니다. 그럼 두 밑면이 서로 평행하다라고 했으니까 밑면 2개 빼고 나면 옆면은 그럼 6개가 되겠네요. 그렇죠? 6개니까 이건 육각기둥 아니면 육각뿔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다를 보니까 옆면의 모양이 사다리꼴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뭐가 됩니까? 육각뿔대가 되겠네요. 그렇죠? 육각뿔대. 그 답은 육각뿔대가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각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는데, 1번 밑면은 다각형이고 옆면은 모두 삼각형이다. 그렇죠? 그 다음 2번에 각뿔의 종류는 밑면의 모양으로 결정된다. 밑면이 삼각형이면서 뿔이면 삼각뿔, 그 다음에 밑면이 사각형이면서 뿔이면 사각뿔. 자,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렇죠? 3번에 면의 개수와 모서리의 개수는 같다. 자, 우리가 삼각뿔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면은 밑면 하나, 옆면 3개니까 면은 4개가 됩니다. 그렇죠? 근데 모서리는 어떻게 됩니까? 밑에 모서리 3개, 옆에 3개에서 6개 나옵니다. 그렇죠? 서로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같다라고 하면 틀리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정답은 3번으로 나왔습니다. 자, 근데 N각뿔이면 밑에가 N각형이라는 거니까 꼭지점이 N개 있고, 그 다음에 꼭지점 하나 위에 있으니까 N 플러스 1개인 거 맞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사각뿔을 밑면에 평행하게 자른 단면은 사각형이다. 사각뿔이니까 밑면하고 평행하게 잘라버리면 단면은 사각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 또한 맞는 말이 되겠네요. 이어지는 확인학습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